꽃이 다 지고 아몬드가 이제 열릴 차례예요. 작년에 아몬드 열렸던 거 안 떨어진 게 남아있죠.
안 오모 오는가 뭐 꽃이라고 안 해?
<laughs> 여기 매달려 있죠.
아닌데.
껍질 까면 아몬드 나와.
아몬드 나무.
아니.
아몬드 있다.
아몬드 나무도 벌써 꽃이 졌네요.
아.
달린 것이 아몬드인가 보지?
네. 꽃 떨어졌는데.
아하.
열매래요.
있다, 열매 있다, 진짜.
작년 그래, 작년.
예, 이 성경에 어떤 그런 이야기가 이제 있는가 하면 바울 사도께서 이 이제 마케도니아의 첫 성이라고 하는 빌립보로 오시기 위해서 네아폴리에 발을 디딘 장소 어제 보셨죠.
예.
그리고 이제 빌립보 성으로 들어왔는데 여기는 유대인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회당이 없었습니다.
오빠를 살짝 불러요. 사모님 하지 말고. 어떤 오빠를 불러봐?
다른 곳은 당연히 회당도 가고 그 다음에 광장에도 가고 그랬지만 여기서는 회당이 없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이제 의식 장소, 예배드리는 장소가 어디 있을까 보면 보통 물이 있는 데거든요.
오빠! 그러고 부르면 알아서 오겠지. <laughs> 잘했구나. <laughs> 어제는 진짜 많이 졌지. 아, 옷을 너무 우중충해. 아니, 겨울 옷 잘랐다.
강가. 그래서 기도처를 찾다가 강가로 가잖아요.
네.
가이드가 이거 찍어놨는데 이거하고 똑같더라.
그래서 정말 기적적으로 예, 루디아라고 하는 여인과 만나시고 또 루디아의 식솔들 다 세례를 주고 이제 이러는데 루디아 같은 여자는 너무나 유명한 자주장사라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여기 이렇게 해서 종교의식자래 이게. 그래. 이스라엘 가니까 그것보다 사론의 꽃이라고. 이거를
네.
두아디라라는 지방에 지금 터키 북쪽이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자주물감, 또 자주염색, 또 그런 옷감을 팔던 부유한 비즈니스 우먼이었죠. 근데 이 빌립보 지역에 와서 예, 이제 사업을 하고 있던 그런 여자인데 사실은 이 그리스에서는요. <clears throat> 많은 신상들이나 이런 것들이 유혹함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예, 유대인들의 그 정결의식이라든지 예배라든지 이런 걸 드리고 있었죠.
이거 좀 이거 꺼내다 먹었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예배를 드릴 정도의 그런 믿음을 가진 여자였던 거랑 이제 틀림없죠. 자, 그래서 바울 사도와 만나면서 완전히 그 여자가 바울 사도가 유럽에서 처음 세례를 준 첫 열매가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그러고 나서 이제 다른 사도들과 함께 여기서 복음을 전하는데 문제가 없이 잘 진행이 됐지만 며칠 동안 계속 끈질기게 따라오는 여자가 있었어요. 누구죠? 그렇죠. 점귀신 들린 여자. 얘 귀신의 힘으로 점을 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여자가 또 그럴듯하게 말을 하면서 따라다닙니다. 이분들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여러분한테 전하고 다닙니다. 얼핏 들으면 그럴듯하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전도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기도 한데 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게. 왜냐하면 말은 그럴듯하지만 이 여자는 정상이 아니죠.
예, 귀신의 힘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하나님께서는 정말 영광을 받을 만한 자리에서 그런 사람을 통해서 받아야 하는데 이런 여자가 말하는 이런 것들은 아무 소용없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괴로우니까 이 귀신을 쫓아주지 않습니까? 이 여자는 치유가 됐지만 그 돈을 못 벌게 된 주인이 이제 고소를 하는 그런 사건이 있었죠. 자, 그러면 이제 그거는 조금 이따 잊기로 하고 여기 잠깐 보시면 이게 520년도에 6세기 초죠. 지었던 빌립보 최대 교회였어요.
음.
얼마나 크냐면 여기가 130m, 저 끝까지.
음.
여기가 50m였대요.
음.
이만큼이. 이게 지금 모양 갖고는 모르셔요.
아. 음.
이게 전부 다 이렇게 변형이 됐기 때문에. 그래서 빌립보 최대 교회로서 엄청 크게 지은 건데 이 자리에 신전이 있었어요.
음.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술의 신, 연극의 신.
음.
근데 그게 무너지면서 그 석재도 이용하고 해서 교회가 생긴 겁니다.
음.
자, 520년도 이거는 이제 언제냐면 이스탄불의 성소피아 교회 지어졌던 때가 비슷해요.
음.
그죠?
음. 음.
그러니까 여기도 엄청 큰 교회가 지어졌던 거죠.
음.
그런데 여기는 지진이 빈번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지진 때문에 다 무너지고 하면서 작은 교회를 축소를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그리스 정교회는 아시겠지만 안으로 들어오는데 이렇게 동그란 부분이 있어요.
음.
반원 형태.
음.
이걸 apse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들어오는 입구를 나르텍스라고 하는데 이제 그거는 수도원에서 잘 설명을 드릴게요. 그래서 요 터의 모양이 그냥 지금도 남아있는데 축소된 채 나중에 이제 교회 예배 드렸던 장소가 요만큼입니다. 근데 요거는 편의상 요 산 밑에 있는 이 부분은 높죠. 어디보다 높아요? 저 아래보다 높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높은 지역은 바실리카 A, 저 아래쪽은 바실리카 B라고 얘기한 곳이에요.
A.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빌립보를 대표하는 교회일 뿐이고 바울 사도와 굳이 정말 연관을 지어볼라 하는데 그냥 여기 교회가 생긴 게 다 사도 바울 때문 아닙니까? 그거밖에 못 찾아요.
음.
그렇지만 저 바실리카 B 같은 경우는요. 아고라라는 데 거기 이제 뒤에 지어졌는데 아고라 이따 보실 거거든요. 그런데 저기는 정말 바울 사도께서 복음을 전한 그 자리다 라고 해가지고 기념해서 지은 자리예요.
음.
저기가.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더 의미가 있다라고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또 하나 교회는 이따가 보여드릴 건 뭐냐면 저쪽에 지붕이 이렇게 쓰여 사람들이 많이 서 있는 데 있죠.
네.
거기가 팔각교회라는 곳인데 거기는 또 더 중요한 게 바울 사도께서 결국은 아까 말씀드린 이야기가 뭐냐면 그 여종의 주인이 고소를 하지 않습니까?
네. 아.
고발을 하죠. 그래갖고 사실은 화가 나서 죽는 거예요. 돈을 못 벌게 되니까. 근데 그 진짜 그 사실은 은폐해버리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읍장한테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이 사람들이 성을 요란하게 한다 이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로마 사람들이, 예, 우리 로마 사람들에게 이상한 풍속을 전한다. 듣지도, 예, 뭐 행하지도 못할 풍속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갖고 이상한 풍속을 전하는 사람이다라고 고발을 합니다. 그래갖고 더 높은 상관한테 이제 데려갔는데 여기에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는 이 주변 사람들이 다 들고 일어나요. 그러니까 그 상관이 뭐라고 얘기를 하죠? 바로 옷을 벗기고 때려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자리가 바로 저기예요. 그래서 매 맞고 옷 벗기고 했던 그 자리, 거기에다가 기념으로 지은 교회가 팔각교회인데 유럽에서 최초의 건축한 교회가 저기라고 얘기를 합니다. 저기는 처음에는 온전한 교회가 아니라 기도처, 채플로 시작된 곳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의 교회가 지금 남아있어요. 이따 다 가볼 거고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 얘기 드렸던 거기에서 결국 감옥에 갇히는 사건이 생기죠. 근데 사실은요, 이 아고라라고 하는 넓은 이 지역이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 지역인데 저기 끝에 보면은 재판정이 있어요. 이따 보여드릴게요.
재판정.
재판정이 있고, 그런데 재판도 하지 않아요. 하질 않고 감옥으로 직접 데려갑니다. 재판을 이제, 예, 그걸 패스해버리는 거예요. 로마 시민권자가 그걸 몰랐죠. 그러니까 지멋대로 무시하면서 그냥 감옥에 갇혔던 그런 일이 있었죠. 그래서 이제 조금 있다가 감옥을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 바실리카 A라는 곳은 이제 옛날에 최대의 교회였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주두, 요건 코린티안식이네요. 주두는 고린도식, 요게 뭐냐면 아칸소스라고 하는 식물의 이파리 문양. 굉장히 화려했다는 걸 알 수 있죠. 굉장히 큰 교회였다는 거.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저기 기둥에 보면 하트 모양으로 바닥이 되어 있는데 주초죠. 예, 이 하트 모양이 90도로 각이 진 데는 그렇게 만드는 거 잠깐 뭐 확인하실까요? 예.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제 크리스천이니까 이거는 사랑한다는 의미다라고 얘기했는데 사실은 건축을 할 때 이렇게 각이 진 거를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하트 모양으로 되었던 거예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런 거는 이제 흔하지 않습니다.
음, 각을
이 빌립보 교회에서 시도했던 그런 기법이죠.
각을 넣어.
똑같아요. 이렇게 하트 모양. 근데 잘 들리세요?
예.
기둥이 다 하트네. 와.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빛이가 아니라 찍었어.
저길 찍어야 돼. 저기가 하트로 다 나와요. 아, 찍었어.
우리들은요, 이 교회당 옆에 세례터가 같이 있었던 게 특징이에요. 그래서 여기 담장을 보면 이게 세례터였어요. 이 교회에 딸린 세례터. 지금 안으로 두 개의 기둥만 있죠? 보이세요? 이 담장 위에.
네.
여기가 이 교회 세례터였는데 여기 모자이크도 남아있고 그래요. 근데 옛날에 막 들어갔었는데 막아서 지금은 그냥 기웃거리면서 볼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교회의 세례터가 굉장히 중요해서 다 그거를 가지고 있죠. 자, 옛날에 요거 이제 6세기 지었을 때 여기 대리석 바닥이 지금 조금 남아있네요. 그렇죠? 예. 이게 원래 모습인데 다 없어졌어요. 그냥 큰 교회였다라는 게 중요하죠. 세계 교회 중에서 이게 이제 두 번째로 지어진 건데 정식 교회로는 이게 먼저입니다. 아까 이제 팔각교회 같은 경우는 이제 설명이 좀 필요하고요. 시작은 거기가 먼저지만 반듯한 교회 건물은 이게 먼저입니다. <clears throat> 자, 지금 어딜 가시냐면, 예, 빌립보 감옥을 가시는 거예요. 그 빌립보 감옥도 사실은 이제 우리 성경의 그 말씀처럼 우리가 상상을 한다면 방이 몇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관수도 있어야 되고, 그래서 어느 정도 넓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공간이.
규모가 있어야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현지 가이드 말에 의하면 지하까지 그 감옥이 있었다 얘기를 하는데 이 자리는 맞아요. 근데 나중에 이제 지진 나고 무너지고 하면서 여기를 그냥 다른 용도로 썼다가 결국은 다시 성지순례단이 너무 많이 오다 보니까 감옥터를 다시 예, 이제 복원을 해놨습니다.
음. 조선국에서
옛날의 모습과는 다르지만 여기 위치가 여기였다라는 거는 예, 보는데 지장이 없죠. 예, 내려갈 거예요. 자, 여기 잠깐만요, 목사님들. 저기 보시면 석상 있는 데 있죠.
예.
네.
여기 뒤에 보면 사각형으로 된 공간들이 이게 벽이 있고 방 같은 것들이 있죠.
예. 예예.
하나, 또 가운데 저기 해서 세 개가 있는데 예, 여기 오셔야 보실 수 있어요.
예. 예.
네, 그 세 개.
네.
하나, 둘, 셋, 넷,
네. 여기 첫 번째 방은 의회였어요. 의회.
아, 그럼 여기 제일 크고.
가운데가 재판정. 그 다음에 맨 끝에 세관. 이렇게 공공 건물이 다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지진 때문에 들쑥날쑥해갖고 바닥이 다 드러났지만 굉장히 넓은 대광장이었어요.
공공성.
자, 로마의 오현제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예, 네로의 몰락 이후에 이제 뭐 그 도미티아누스, 그러니까 그 전에는 이제 베스파시아누스, 그 아들 티투스, 그 아들 도미티아누스 이러면서 굉장히 박해했던 황제들이 나오고 그 다음에 오현제 시대가 시작이 됩니다. 네르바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제 5명의 황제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5번째 황제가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예요.
원래 학생한테
이 사람은 명상록이라는 그 책을 낸 거 아시죠?
예, 예.
스토아학파 철학자고 그 사람이 오현제 가운데 하나였습니다. 이 사람이 세운 광장이 이거예요. 그래서 100m 곱하기 150m 해가지고 굉장히 큰 광장인데 여기에 돌을 두께를 보시면 아, 적어도 이 정도 두께는 깔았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얼마나 큰 거야. 이게 이 건물이 하나일 정도죠?
그래서 이따가 대광장도 밟아볼 겁니다. 자, 그러면 감옥 가던 길을 갈게요.
건물이 얼마나 크죠?
예. 그러니까 이제 다시 말해서 여기 법정을 거치지 않고 감옥으로 갔다라는 걸 말씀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렇죠.
자, 이쪽으로 갑니다.
빌립보 성서.
예, 지금 굉장히 조그맣게 만들어놨지만 옛날에는 큰 감옥이었죠. 여기 안에 들여다보세요. 옛날 모습과는 다릅니다. 그 안에. 네. Saint Paul Prison.
아,
감옥?
예.
어머나.
여기서 보세요.
제가 감옥이래. 감옥?
사도 바울이. 사진 한번 찍자입니다. 보십시오.
어디가 좋을까요? 이쪽이 좋을까요?
예, 이렇게
아, 이거 빌립보 감옥이라고?
예.
이게 양쪽으로 쓰시면요.
근데 거기에 너무 작아, 지금 현재.
이쪽에서 찍어야 돼요. 한번 서보셔요.
음.
그쪽에 좀 서시고 이쪽에 서셔서 이 감옥.
저기 어떻게 감옥?